자, 해. 네, 안녕하세요. 다솔 분당의 찬물입니다. 오늘은 소개해드릴 거는 지금 갑오징어 쭈꾸미에서 팁 몇 가지, 그리고 챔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액션 요령 같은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쭈꾸미 갑오징어가 혹시 갑오징어 낚시를 하실 때 이제 스풀을 좀 여기 드래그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은 앞쪽으로 돌리면은 완전히 앞쪽으로 당길 경우에는 드래그이 다 잠긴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뻑뻑해지고 줄이 큰 힘을 받았을 때도 줄이 안 풀려요. 근데 이 드래그을 어느 정도 풀어요. 풀고 낚시를 합니다. 풀고 낚시를 하면은 힘을 받았을 때 어느 정도 힘에서는 딸려 나오거든요. 드랙을 어느 정도 풀고 낚시를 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샘질을 세게 해도 힘이 충분히 챔질 강도가 전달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챔질할 때만 스풀에 손을 올려두고 줄을 살짝 잡아주고 챔질을 탁 끊어서 쳐줘요. 근데 혹시나 이 챔질할 때 바닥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라든지 그런 게 들면은 손을 바로 떼셔야 돼요. 이게 바닥에 확실히 걸렸는데 거기서 줄을 같이 잡아버리면서 세게 채버리면은 이제 낚싯대가 부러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드랙을 풀고 낚시하실 때 챔질만 좀 세게 하실 때는 이 스풀을 잡고 챔질할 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여기를 잡고 탁 챔질하면은 충분히 강도가 전달되고, 거기서는 이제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살에 박힌 경우에 이제 무게가 확 달라지거든요. 그때는 천천히 이제 끌어올리다 보면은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좀 사이즈가 되는 경우에는 줄이 제대로 안 감겼다 감겼다 안 감겼다 감겼다 해요. 예, 그거는 특별히 문제가 안 돼요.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쭈꾸미가 바닥에 좀 많이 깔려 있는 경우 쭈꾸미 위주로 낚시를 하실 때는 이제 뽕돌을 바닥에 딱 붙여서 혹시 살짝 붙이는 시간을 더 길게 가져줘요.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붙이는 시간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떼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주시는 게 감도를 느끼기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바닥을 어느 정도 많이 끌고 바닥을 좀 붙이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질수록 이제 쭈꾸미가 올라탈 시간을 더 많이 벌어주는 거고요. 갑오징어가 좀 많이 있다, 갑오징어 위주로 잡고 싶다 하실 때는 예를 들어 한 8대2 정도로 시간을 바닥에 살짝 붙였던 시간이 2 정도라 치면은 살짝이라도 뗀 시간을 8 정도로 잡고 살짝이라도 떼서 입질 감도를 더 정확히 느끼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채비 같은 경우는 여러 채비가 있지만 갑오징어 위주로 하실 때는 어떤 채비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축구 채비 에기를 한 개 다시는 분, 두 개 다시는 분, 세 개 다시는 분 있는데, 일단 무게감도 느끼는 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두 개 다셨건 처음에 세 개 다셨건 하면은 그 세 개만 달렸을 때 무게를 정확히 파악하시는 게 조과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로 계속 꾸준히 잘 잡으셨으면은 그 두 개에 대한 에기 감이 확실히 좋아지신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는 갑자기 에기를 한 개 추가하거나 이러면은 또 무게감이 달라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처음부터 두 개를 다셨으면 두 개만 꾸준히 다시는 게 무게감을 느끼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것들을, 팁들은 다 말씀을 드렸고, 숙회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갔다 오고 지금 쭈꾸미나 갑오징어를 이런 식으로 진공 포장을 소량 포장씩 해두면은 지퍼백이건 아니면 진공팩이건 소량 포장을 해두고 냉동으로 해두면은 나중에 먹기가 좋아요. 그날 당일 저녁에 이렇게 진공팩 포장을 해버리고 냉동을 넣어둔 경우에 시간이 좀 흘러도 숙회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장 다 떼고, 먹기 전에 내장 다 떼고, 그리고 이거는 민물 닿지 않고 그 상태로 진공 포장하셔야 돼요. 민물 닿지 않고 그대로 진공 포장하고, 그 다음에 먹을 때는 그때 씻고 내장 제거하고 해가지고 숙회하실 때 한 10초 정도 데치니까 가장 낫더라고요. 이건 사람 입맛 따라 다를 수 있는데 5초면은 너무 적고 한 15초가 넘어가면은 너무 익어버리고 이러니까 한 10초 정도 해보시고 한번 맛을 느껴보시면은, 그거는 괜찮으실 거예요. 장비 얘기를 잠깐 안 드려가지고 이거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 저희 매장에서는 캔서티 522 이 모델이 지금 쭈꾸미 대에서는 가장 많이 나가요. JS 브랜드, JS 컴퍼니에서 나온 캔서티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할인가로 했을 때 약 5만원에서 6만원 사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이 이 가격대에서는 제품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더군다나 한 자리 부러졌을 때 완전 보증 카드는 아니고요. 일부 보증, 그러니까 한 자리 부러졌을 때 재구매 비용이 좀 저렴해지는 카드를 줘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이 낚싯대는 가격 대비 사람들이 많이 찾을 만한 낚싯대예요. 그래서 이 낚싯대 가장 많이 찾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캔서티 요 모델에 바낙스 DS 인쇼라는 요 빨간색 릴까지 해가지고 합사까지 서비스로 드리는 세트 가격이 11만 1,000원짜리 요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는 다솔라이징이라는 브랜드의 쭈갑 전용대거든요. 요건 다솔라이징의 쇼미더 쭈갑 165라는 모델입니다. 길이가 165죠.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혹시 초심자들이 이제 낚시하실 때 1번 대 부러뜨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부러지는 경우가 이제 줄을 이렇게 타고 감았을 때 잘 부러지거든요. 이거는 아무리 낚시 잘하는 사람도 어쩌다 줄을 이렇게 타고 힘을 세게 받아버리면은 낚시 되게 많이 하셨던 분들도 순식간에 부러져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1번대 구매가 좀 빠릅니다. 다른 제품, 그러니까 이 제품을 사실 때 아예 1번대도 같이 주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편해요. 네, 1번대를 구매하기 좀 용이한 낚싯대. 이거 케이스까지 이렇게 같이 나오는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